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어린이 대공원 내, 초읍 어린이 대공원 내, 그, 요 수원지 옆에, 성지곡 수원지 옆에 성지교라는 조그만 다리입니다. 제가 다리에서 촬영을 끝마치고 다시 다리에서 어, 촬영을 시작하고자 하는데요. 여기가 지금 사람들이 오신 관객 던져주는 그, 어, 먹이를 먹으려고 지금 잉어들이 꽉, 어, 꽉 보입니다. 먹이를 기다립니다, 지금. 예, 먹이를 꽉 기다립니다. 성지고, 예, 잉어 먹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봅니다. 여기도 있네요. 아, 여기 큰 것도 많습니다. 예, 성, 성지고 여기에 사람들이 뭘 막 던져주니까 지금 여기서 막 큰 거부터 굉장히 큰 거부터 조그마한 잉어들이 꽉 찼습니다. 아, 여기 굉장히 많습니다. 예, 굉장히 많습니다. 예, 다리 밑에 잉어들이 꽉 찼습니다, 지금. 이름이 꽉 찼습니다. 예, 사람이 꽉 찼습니다. 잉어들이. 성지곡 수원지 내 성지교 다리 밑입니다. 예, 어마어마합니다. 다리 밑, 다리 밑입니다. 예, 물반 고기반이 아니고 완전 전부 다 고기뿐입니다. 예, 고기뿐입니다. 어, 옆에 저 청둥오리, 예, 청둥오리도 지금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예, 청둥오리도 지금, 예, 몇 마리 있습니다. 예, 청둥오리 있습니다. 예, 청둥오리 있습니다. 예, 잉어가 바글바글합니다. 아, 잉어 많네요. 자, 지금 지금 추락 중입니다. 이거 지금. 예, 옆에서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옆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잉어 먹이, 아, 자판기 있네. 야, 잉어 먹이 자판기가 있습니다. 잉어 먹이를 사서 던져줘라 이겁니다. 예, 잉어 먹이를 사서 던져줘라. 예, 여기, 여기요. 예, 여기 있습니다. 잉어 먹이. 자판기, 잉어 먹이 자판기도 있습니다. 예, 잉어 먹이 자판기. 예, 잉어 먹이 자판기 있습니다. 자판기 하면, 자판기가 있습니다. 아, 천 원, 천 원씩이네요. 자, 이, 이, 잉어먹이 자판기 천 원씩, 한 봉다리 천 원씩입니다. 천 원씩 떡 뿌리면 막 잉어 다 모이듭니다. 예, 잉어 많지, 예, 잉어가, 잉어가 다 보이, 모이듭니다. 얘는, 예, 성지교 다리 모양입니다. 예, 성지교 다리 모양이고요. 바닥에 잉어들이, 예, 잉어 큽니다. 예, 잉어 큽니다. 예, 굉장히 많습니다. 야, 예, 굉장히 많습니다. 예, 굉장히 많습니다. 잉어들이.
어, 사명대사 동상 봤고요. 산림욕장은 뭐 전체적으로 그렇고 유헬스케어, 아, 숲 체험 있었고요. 가족 친수공원 어, 있었고, 수변공원, 뭐 수변공원 좀 전에 봤고요. 공원 입구, 예, 칠백오십 미터입니다. 자, 저는 공원 오늘은 이 정도에서 제가 철수를 하겠습니다. 그걸 좀 다시 검토를 해서 다시 이제 그 본격적으로 할 겁니다. 제가 오늘은 예, 다시 어, 이제 됩니다.
어린이 대공원 사업부에서 특별예방 안내 말씀드립니다. 겨울철은 특히 돼지와 불순하고 강한 바람이 많이 부는 시기라 작은 불씨도 거대한 산불로 확대되기 쉽습니다.
아, 제가 좀 이따 가겠습니다. 어, 어, 라디오 소리 때문에 제가 좀 이따 가겠습니다. 예, 라디오를 너무 크게 하다 보니까, 예, 라디오를 너무 크게 틀다 보니까 좀 이따 가겠습니다. 아, 이 호수 뭐 큽니다, 커. 이거 뭐 그렇게 큰 건 아니라 산, 산, 아까 저 약도 그 보면 저 위에 어디 댐이, 조그만한 댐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막아갖고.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어, 제가 다시 움직이겠습니다. 화장실은 군데군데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안에. 예, 막 충분히 있습니다. 어, 오늘은 그럼 시, 에, 지금 세 시인데요. 지금, 어, 두 시, 두 시 좀 지났네요. 어, 그러면은 서면까지 가면은 예를 들어 그 사, 어, 한 시간 잡고, 그럼 요 나가는데 한 삼십 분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두 시 사십오 분 되고, 서면까지 한 시간 잡고, 세 시 사십오 분, 어, 두 시 사십오 분, 세 시 사십오 분 되거든요. 그러면 저기 가면은 네 시, 네 시입니다.
아, 네, 집에 가면 다시 되겠네요. 예, 다시 됩니다. 아, 지금 완전 티비 들어옵니다. 어, 이거 다리가 있네요. 어? 이거 다리가 있네. 그러면은, 저 다리는 안 끝나고 일로 가야 사지, 다리 조금만 가보겠습니다, 제가. 예. 그냥, 여기 조금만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제가 다리로 가려는 게 아니고, 아, 이게, 이게 처음 댐이가? 아, 댐이구나. 아, 이게 댐입니다. 아, 땀이면, 댐이면 저 그냥 여기서 반대로 나가겠습니다. 예. 반대로 나가겠습니다. 아, 이제 저쪽 길은 찍었습니다. 저쪽 길은 난 예, 찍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음? 어, 녹담길, 녹담길, 유모차 일로 가고, 이용 안내, 예, 곰솔, 예, 곰솔, 요거, 상시 이용 가능합니다. 되어 있습니다. 일요일, 중일에 녹담길 북초적과 시민, 아, 일로 시민이 많이 온다네. 좀 일로 이제 수월하게 좀 일로 가. 저도 오늘 좀 수월한 길로 갑니다. 제가. 예, 몸도 좀, <laughs> 어, 아, 어제 밤에 너무 막, 그, 막, 저는 그래도 배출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막 배가 불러도, 어, 아, 이거, 아, 이거 직진해. 아, 어, 이 길이 뭐 별로 좋은 거, 저, 저로 못 나가네, 이제. 이제 일로 못 나가, 예, 저로 저 나가볼래. 빙빙 돌아서 나가볼래 했는데, 못 나가겠습니다. 예, 빙빙 돌아서, 예, 휠체어 때문에 지금 그렇습니다. 빙빙 해놓은 겁니다. 각도를. 예, 각도를. 아, 이거, <laughs> 아이고, 참. 아, 이, 이렇구나. 근데 왜 이 길로 올라오지, 사람들이? 아, 아, 이제, 아니, 막, 숲속을, 숲속을 이렇게 걸어간다. 그건 좋네요. 예, 숲속을. 아, 계단을 맞네. 예, 숲속을 이렇게 걸어 내려오니까 그거 좋습니다. 아, 성지공원, 예, 괜찮습니다. 성지공원 여러 가지로, 어? 저 밑으로 간, 저 밑으로는, 저 밑으로는 길이 보이는데, 일로 딴 데서 내려왔네. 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또 그거는 괜찮은데 산에 그라도만.
자, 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저로, 어, 저로 빠져나가네. 어, 아이고. 예, 저로 빠져나가네. 예.
예, 진짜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일로 빠져내려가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또 서면까지 걸어가야 되니까 사십 분. 아, 이거 진로 가는 길이 있네요. 아까 저 길이 산으로 직접 내려, 아, 이 비탈길이 심하구나. 아, 그래서 이랬구나. 아, 아, 저, 아, 그래서 이래요. 저가 좀 비탈이 심합니다. 내려간 사람들 큰 지장 없는데, 예, 제가, 어, 예, 처음 오다 보니까 판단을 잘못해서 그렇습니다. 아, 제가 바로 내려가면 되는데요. 아,
네.
아, 소나무, 소나무 걸음을 봤는데, 걸음이, 어, 이게 뭔데? 아, 이거, 아, 이게 잘못 내려왔다. 아, 계단으로 내려왔다. 아, 이거, 갈아탈 기회를 안 주네요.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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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됐다. 이제 됐네. 이, 이 길로 내려왔으면 금방 내려갔을 건데, 빙빙 돌다 보니까 참.
여기 두 가지 있어요. 오늘 두 가지 있네. 한 시간이.
아, 음.
딱 색깔이고 뭐고 딱 닮았네.
아, 가로수길 사이에도 소나무, 이거 나무가 소나무과인데, 이거 소나무과. 아, 이게, 이게, 아, 아, 이제 입구, 입구 거의 다 주, 주차장 나왔습니다. 예, 이제 입구, 이제 절로 가면, 아, 이건 절이네. 예, 절입니다. 아, 저쪽은, 예. 아, 절, 절이네요. 아, 예, 절, 그래도, 대웅전, 예. 컴페입니다. 대웅전. 아, 어린이대공원. 예, 입구까지 왔습니다. 어린이대공원 입구까지 왔습니다. 예, 어린이대공원 입구까지 왔습니다. 예, 입구 왔습니다. 오늘은, 아, 이 정도로 탐색전입니다. 아, 예. 예, 한 바퀴 돌고, 이제 내일은 제가 그냥 지도를 한번 보면서 어디로 빠지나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로 올라가면 어디로 빠지고, 예, 네이버 지도상에 이를 보고 또 방향을 정하겠습니다. 아, 저 주차장입니다.
어, 어, 어린이 대공원 입구에 가면은 제가 촬영을 중단하고요. 요번엔 제가 갈 때는 어, 그 시민공원을 통해서 가보겠습니다. 예, 부전역으로. 예, 시민공원을 통해서, 그러니까 길이 다릅니다. 서면에서 오는 게 아니고, 예, 중간에 이제 그거, 어, 그 내려가다가 시민공원을 통해서 제가 부전역으로 가겠습니다. 예, 시민공원 질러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예, 예, 그래, 그, 그래, 갈 때는 그래, 가, 그렇게 가보겠습니다. 예. 예, 갈 때는 그렇게 가보겠습니다. 어, 다음에 한번 또, 또 여기 올 생각입니다. 지금 다시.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어린이 대공원 안 보입니다. 어린이, 아, 요 큰 나무 있습니다. 자, 어린이 대공원 촬영을 요 끝마치겠습니다.